안녕하세요, 타일러yun입니다. 자, 오늘 진행할 내용은 그 바닥 우리 시공할 때, 타일을 시공할 때 거실만 우리가 타일을 시공하고 싶을 때 어, 방, 각 방은 마루 시공이 돼 있어요. 그럼 마루와 타일의 단차가 생겨. 이렇게 깔다 보면 타일의 두께도 높, 두껍고 그 접착제의 두께도 있기 때문에 타일과 마루의 단차가 생깁니다. 그 단차를 마감하는 부분에 있어서 두 가지 방법, 흔히들 뭐 크게 두 가지 방법이 있는데, 우리 코너비드라고 하죠. 재료 분리대라고 하는 그런 어떤 제품을 써요. 어, 그 제품에 있어서 일반 코너비드와 우리 흔히 어, 쓰는 일반 코너비드와 크로스 몰딩이라고 하는 이렇게 경사가 진 어떤 제품이 있는데, 그것들을 사용함에 있어서 어떤 장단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게요. 화이트보드 보면서 한번 설명 들어갈게요. 예, 자, 화이트보드로 돌아왔어요. 자, 이게 이 그림을 어, 이해하실 수도 있겠지만 보통 이해하실 거예요. 뭐 복잡한 그림은 아니기 때문에. 자, 여기 이제 문틀을 옆에서 본 거예요. 여기 문, 문의 두께고요. 여기 문 손잡이. 문이 딱 닫혔을 때 우리가 마루 철거할 때 문선 끝에서 마루를 철거하죠. 이제 그 문제가 뭐냐면 문선 몰딩이 끝까지 내려가야 돼요. 근데 간혹 가다가 문선 몰딩이 중간에서 끊긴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이렇게 끊겼어. 근데 고객님은 저희한테 이 크로스 몰딩을 시공을 해야 하는데, 음? 단차가 싫어서 크로스 몰딩을 시공을 해야 되는데 요거 해주세요 라고 했어요. 근데 크로스 몰딩을 대보니까 여기가 이렇게 구멍이 나네. 이 안에가 쑥 들어가요. 여기서 문을 딱 닫았을 때 문선 몰딩이 끝까지 안 내려오니까 여기가 구멍이 나버리네. 음, 이걸 굉장히 유념해 주셔야 될 것 같아요. 우리 고객님들께서 어, 크로스 몰딩이 아니고 일반 L자형 몰딩이면 타일이 끝까지 가요. 그래서 L자형 몰딩을 이렇게 대서 요 정도의 단차가 생겨요. 예, 이 단차는 랜덤이에요. 예, case by case 다 달라요. 그래서 뭐 삼 밀리미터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오 밀리미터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이 밀리미터 차이가 날 수도 있고 아니면 차이가 거의 안 날 수도 있는데 보통 예, 단차가 생기기 마련이죠. 그게 싫어서 이제 크로스 몰딩을 사용하시는데, 크로스 몰딩을 염두에 두신다면은 문선 몰딩, 목공 작업 시 문선 몰딩이 바닥까지 끝까지 내려주셔야 돼요. 예, 이런 경우가 좀 비일비재한 경우 예, 좀 많이 본 것 같아요. 이렇게 해서 시공이 안 된 경우가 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 이 부분을 뭐 매주로 메꾼다 뭐 여러 가지 말이 많지만 어, 고객님들의 시선에서 일단은 불만족스럽죠. 이 부분을 어떻게 메꾸느냐는 건 그건 나중 문제고, 일단은 예, 시공하기 전에 이 부분을 좀 체크해 주시면 좋고요. 자, 크로스 몰딩. 크로스 몰딩에 두 가지가 있는데 크게 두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각도가 좁은 끝에서 이쪽에 타일이 붙는다고 하면 이렇게 각도가 좁아서 어떤 마루와의 접합 부분 지점에서의 틈이 생길 수밖에 없는, 어, 마루가 뭐 여기 달리든 여기 달리든 틈이 생길 수밖에 없는 제품이 있고요. 어, 이렇게 끝이 이렇게 여기서 잘려서 더 매끄럽게 어, 어떤 연결 부분을, 이음새를 메워줄 수 있는 어떤 그런 제품들이 있어요. 근데 어, 현장에 가서, 어, 매장에 가서 찾아보면은 크로스 몰딩이라고 하는, 예, 크로스 몰딩이라고 하는 이 제품들이 많지는 않은 것 같아요. 그 제품별로 많이 구비해 놓지는 않은 것 같은데요.
그래서 조금 더 발품을 팔으셔야 될 수도 있어요. 예, 아니면 인터넷으로 알아보시고, 예, 구매를 하실 수도 있는 것 같고요. 자, 영상 보면서 한번 더 보충 설명해 드릴게요. 자, 이제 제 블로그 영상으로 왔어요. 자, 몰딩 뭐 이런 어떤 코너 비드인데요. 이게 타일이에요. 이 노란 게 타일이고 이제 자를 갖다 댔더니 일 센티미터가 채 안 나오는 칠 밀리미터 정도의 어떤 두께가 나오죠. 그래서 이렇게 노출이 되잖아요. 우리 그냥 타일을 붙여놓으면 이렇게 벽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어, 이게 주방 끝부분이라고 생각해 보세요. 주방 벽면의 끝부분이라고 생각해 봤을 때 이 타일이 이렇게 보기 쉽게 노출되니까 이 부분을, 어, 이런 몰딩을 대서, 어, 맞춰주는 거죠. 네, 마감재예요. 마감재, 코너 마감재 이렇게. 어, 몰딩을 고르실 때 포인트는 뭐냐면 타일보다 작으면 안 돼요. 이 타일 두께보다, 이 타일 두께보다 작으면 안 됩니다. 타일 두께와 같거나 무조건 한 치수 큰 거를 구매해 주시면 좋겠죠. 어, 타일 두께보다 작으면 타일이 튀어나오게 될 테니까요. 그렇죠? 모양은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렇게 L자형이 있고요. L자형인데도 약간 공간이 있는 이, 삼 밀리미터의 어떤 공간이 있는 이런 제품들이 있고, 그 다음에 이렇게 안이 텅 비어 있는 정사각형의 제품들이 있어요. 자, 이 차이는 뭐냐 하면 쉽게 말하면 이렇게 공간이 많이 비어 있을 때는 바닥에 시공하시면 안 되겠죠. 이 안에가, 이 내부가 공극이 너무 많기 때문에 발로 밟았을 때, 예, 장시간, 어, 압력을 가했을 때는 찌그러짐 현상이 많겠죠. 예, 휘거나 찌그러질 확률이 많기 때문에 L자형을 쓰거나 보통 이렇게 공극이 별로 없는 이런 협소한 제품을 씁니다. 바닥에는 예, 바닥 제품을 말씀드린 거고요. 요거는 이제 플라스틱 제품이에요. 조금 더 저렴한, 어, 플라스틱 제품인데 여러 코너에 활용이 가능하겠죠. 예, 그래서 제가 말씀드린, 아까 말씀드린 크로스 몰딩이에요. 요게. 그쵸? 여기에 타일이 붙겠죠. 예, 바닥을 생각하신다면 이렇게 타일이 여기 붙고 경사진 면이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크로스 몰딩에 대한 거. 그 다음에 여러 가지 코너 비드의 활용입니다. 이게 어, 보통 이렇게 코너에 이렇게 직각 형태의 날카로운 면이 없이 이렇게 라운드형으로 돼 있는 경우도 있고요. 보통 우리가 사용하는 게 음, 코너 비드라고 하면 바닥에 사용하는 코너 비드가 요 정도 알루미늄 코너 비드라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제가 항상 고객님한테 말씀드리는 부분인데, 코너 비드는 뭐 색상, 컬러, 뭐, 아니, 컬러, 뭐 두께, 뭐 재질, 뭐 이런 것도 다 있지만 가장 중요한 게 타일과의 두께, 타일과 맞는 두께를 십 밀리미터면 얘도 십 밀리미터, 예, 십이 밀리미터면 얘도 십이 밀리미터 같은 걸 설정해 주시거나 아니면 한 치수 큰 거, 예, 차라리 한 치수 큰 거, 큰 사이즈를 좀 선택해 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작은 사이즈면 안 되겠죠. 예, 이렇게 딱 맞게 이렇게 마감이 되는 여러 가지 코너 비드 모양이에요. 그래서 마루와 타일인데요. 이 부분 같은 경우는 이 사진은 이제 외국 자료인데 굉장히 그 선공정, 바닥 공정부터 감안을 해서, 예, 철저하게 계산을 해서 한 시공이고요. 국내 시공 같은 경우는 이미 바닥에 다 시공된 상태에서 마루를 걷어내고 시공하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단차가 안 나올 수는 없습니다. 자, 그 단차가 안 나오는 이유를 제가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자, 그 단차가 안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 단차가 있을 수밖에 없는 이유가 뭐냐면 바닥이, 음, 바닥이 일정하지가 않아요. 그죠? 굴곡이 있을 수도 있고요. 한쪽 면으로 쭉 올라갈 수도 있어요. 방바닥이. 예, 보면 레벨기를 켜고 보면, 우리가 레-, 레이저 레벨기를 켜고 보면 이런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굴곡도를 커버하기 위해서는 이런 요, 요철이 달린, 예, 요렇게 손잡이, 요렇게 손잡이가 달린 요철이 달린 이런 어떤 우리 쟁기 같은 어떤 그런 것으로 이렇게 접착제를 긁어요. 그 위에 타일을 붙이는데, 어, 보통 이 요철의 두께가 한 이십 밀리미터, 이 센티미터에서 큰 거는 이십사 밀리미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접착제를 바를 때 접착제 자체도 두께가 굉장히 있는 편이고요. 이 바닥의 굴곡에 적응하기 위해서 접착제 두께도 있는 편이고, 그 위에 보통 바닥 타일 한 십 밀리미터 하죠. 구 밀리미터도 작은 게 있지만 십 밀리미터에서 한 십이 밀리미터까지 됩니다. 그럼 이거 두 개가 합쳤을 때 아무리 꽉 눌러붙여도 한 이 센티미터에서, 그쵸? 이 센티미터에서 두꺼운 경우 뭐 이 점 오 센티미터도 나올 수 있겠죠. 뭐 더 눌러붙이는 경우야 뭐 더 내려갈 수 있겠지만, 그럼 접착제 플러스 타일 두께와 이 마루가 만나는 지점, 예, 마루도 어, 뭐 몇 티냐에 따라, 따라, 따라 다르지만 뭐 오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고 팔 밀리미터가 될 수도 있지만 접착제의 두께에서 타일과 많이 차이가 난다고 봐요. 그래서 단차가 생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이 단차를 어떻게 마감해 주느냐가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이런 크로스 몰딩이냐 아니면 음, 일반 코너비드, L자 코너 비드냐라는 어떤 선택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집 사진 한번 보여드릴게요. 저희 집, 어, 타일 시공 한번 보여드리면 크로스 몰딩 중에서도, 어, 요 형태를 가지고 이제 마감을 한 형태예요. 그래서 한번 제가 직접 보여드릴게요.
자, 저희 집 방인데요. 제 방이에요. 제 방, 제 방인데, 이제 영상 찍는 방인데, 이쪽 거실이고요. 예, 이쪽에 이렇게 나가시면 거실. 예. 그래서 이 몰딩 자체가 이제 그 뾰족한 몰딩이 아니라 끝이 뭉툭해서 이 마루와 이 경계가 그래도 자연스럽게 연결되는 몰딩이었어요. 그래서 이거 저희 시공해 주신 동생, 저희 김 팀장이 어, 남는 거를 가져와서 이거를 시공을 해줬어요. 그래서 이렇게 크로스 몰딩으로 하면, 자, 보실게요. 이렇게 보면 자연스럽게 굴곡이, 예, 자연스럽게 언덕이 생기는 어떤 이런 형태가 돼요. 예. 자, 이 부분은 어디냐 하면, 음, 여기 현관 디딤석이고 이쪽이, 예, 타일이에요. 그래서 중간에 골드, 골드바를 넣었어요. 골드 코너 비드예요. 요게 한 사 밀리미터 정도 될 것 같아요. 이 두께가. L자형 코너 비드를 여기 넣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손으로 긁어보면 단차가 약간 있어요. 예, 단차가 약간 생길 수밖에 없어요. 오돌도돌하게. 근데 일상생활에서 뭐 전혀, 예, 일상생활 하시는 데는 전혀 지장이 없고요. 밟았을 때도 뭐 전혀 이물감을 느끼지 못할 정도의 어떤 그런 정도의 어, 단차 같아요. 그래서 중문을 이렇게 열어보면, 예, 어, 정말, 예, 중문이 달까 말까 하는 정말 일 밀리미터도 오차가 없는 것 같아요. 일 밀리미터 정도? 예, 일 밀리미터 정도 오차가 생기는 것 같은데, 일 밀리미터 정도 틈? 예, 여기 간신히 이렇게 붙여서 깔아놓은 모습입니다. 자, 이렇게 코너 비드에 대한, 음, 이야기였고요.
예, 셀프 인테리어를 하시면서 많이 고민 많이 하시고 각 공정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이게 머리가 아프시죠. 그래서 제가 현장에서 경험한 것들이나 고객님들이 미리 체크해 주셔야 될 부분들을 어느 정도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어요. 그래서 오늘은 정말 여러분들이 많이 관심 가지시는, 어, 몰딩, 크로스 몰딩에 대해서, 그 다음에 단차, 마루와 타일의 단차에 대해서 한번 다뤄봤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주제가 있다고 하면 뭐 단차를 없앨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아니면 몰딩을 쓰지 않고 연결할 수 있는 방법이 있을까요? 뭐 이런 그런 어떤 질문도 주실 수 있는데, 음, 그런 질문이 실제로 있고 그런 시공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어, 그런 주제에 대해서 한번 또 시간이 되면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 시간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